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어린이뉴스 뚜뚜의 앵커 뚜아 뚜지예요.
자, 보조 앵커 뚜빠입니다. 여러분, 저희 며칠 만에 여기 온 거죠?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한 3,000.
네? 3,000일이요?
여기 진짜 오고 싶었어요. 맞아요.
여기 진짜 놀러 오고 싶었어요?
네!
뚜아뚜지 오늘 시작부터 기운이 넘치는데요.
오늘도 신나고 재미있게.
자, 어린이 뉴스 뚜뚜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시간 뚜뚜 상담소입니다. 우리 뚜아뚜지 앵커들이 고민을 듣고 고민을 해결해주는 시간이지요. 고민의 주인공이 사연을 보내왔다고 해요.
함께 보시죠. <laughs>
안녕하세요, 뚜빠입니다. 제가 나와서 많이 놀라셨죠? 눈을 가리죠? 사실은 제가 고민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 편지를 쓰게 되었습니다.
어우, 눈 가려야겠어요.
자, 제 고민은 뭐냐면 사실은 제가 한 8, 9년 전쯤에 전국 노래자랑에 나간 적이 있어요. 그런데 매번 예선 탈락이라는 고배를 마시게 되었었죠. 이번엔 꼭 한번 본선에 올라가고 싶은데 우리 뚜아뚜지 앵커님들 저랑 같이 무대에 서주실 수 있겠습니까? 꼭 본선 올라가고 싶어요. 제발요.
정말 안 웃겼어요.
고민을 저도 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게 제 고민이란 말이에요.
그래요? 제 고민 없는데.
저랑 같이 전국 노래자랑에 나가주실래요?
아니요, 아니요, 됐어요.
아, 나가주세요. 나 아빠 너무 나가고 싶은데 같이 나가줘요.
아니요, 그러면 안 돼요. 아니요, 안 돼요, 안 돼요. 같이 나갈 수도 없어요. 네.
나가주세요. 아, 내 돈까지. <laughs> 아니, 장난감 사줄게요.
뿌뿌.
자, 나가줄 거죠? 나가줄 거죠?
네네네.
그러면 무슨 노래 부를까요?
딴딴춤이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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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니요, 춤 말고 노래예요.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고 엄마고 애기고 아빠곰은 통통해.
아, 곰세마리요? 제가 부르기엔 조금 유치하지 않을까요?
우리도 나가잖아요. 고! 고!
전국
곰 세 마리가
하늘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감사합니다. 이번 순서는 어린이들에게 물어봐입니다.
물어봐?
네, 이렇게 물어본다는 거죠, 말로.
물어봐?
아, 그 물어봐는 아닙니다. 형제 자매, 이럴 때 밉다인데요. 뚜아 뚜지도 서로가 미울 때가 있나요?
그럼요.
어쩔 때가 가장 서로한테 미웠나요?
리모컨 뺏을 때요. 내 가방도 망가뜨리고 맨날 가방도 뺏어가면서.
그래서 뚜빠가 준비 하나 했죠. 빰! 형제 자매 이럴 때 밉다. 3위부터 1위까지 준비를 해왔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어떨 때 형제 자매 미울까? 맞춰보세요. 힌트 줄까요? 조금만 보여줄게요. 조금만. 조금만. 싸우고 그다음 뭘까?
장난치고.
땡!
괴롭히고.
땡! 싸우고 엄마한테
이른다!
뚜지 앵커 정답. 싸우고 엄마한테 이를 때였습니다. 3위는 바로.
난 또 엄마도 혼나는 건 줄 알아.
네, 밉대요, 3위가. 그 다음에 우리 2위를 한번 또 알아볼까요?
네.
2위. 나보다 더 예쁨 받을 때였습니다. 우리 뚜지님은 엄마 아빠가 뚜아를 더 예뻐하는 것 같나요?
네.
우리 뚜아 앵커는 엄마 아빠가 뚜지를 더 예뻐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아빠는 뚜아, 뚜지 똑같이 사랑해요. 엄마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알았죠?
네!
자, 대망의 1위입니다. 공개할까요?
네. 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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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자, 1위 힌트 드리겠습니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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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자꾸.
자꾸 너 나 놀릴래?
아니었습니다. 아깝다.
자꾸 놀리지 마.
아니, 그게 그거잖아요. 자, 자꾸 내 물건 아, 딩동댕입니다.
뺏어갈래?
자, 대망의 1위는 자꾸 내 물건 쓸 때입니다.
뚜아뚜지 재밌어요?
네!
그런데 장난감들이 다 똑같은 게 두 개씩이네요.
우리는 쌍둥이니까 다 두 개씩이에요. 그래서 안 싸워요. 그치, 수지야? 응, 수아야. 이거는 내 거, 이거는 뚜아 거.
자, 우리 뚜뚜네는 이렇게 평화롭답니다.
아, 나도 보고 싶어. 나도 볼래. 좀 보자, 나 좀. 아, 왜 내가 보고 있었잖아. 아, 이거 재미없다고. 아, 뚜아 미워. 나도 너 미워. 오빠, TV 아가씨 싸자.
아유, TV를 한 개씩 어떻게 사주냐. 아유, TV는 어쩔 수가 없어요. 뚜아뚜지는 물건 갖고 싸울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TV가 있었군요. 리모컨으로 자주 싸우네. 그러면 뚜아뚜지 물건이 하나밖에 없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양보해야 돼요. 까줘야 돼요.
양보하고 나눠 써야 되죠? 이 마음 그대로 집에 가서도 싸우면 안 돼요.
네.
이제부터 꼭꼭 나눠 쓰고 양보하기예요.
네.
약속해요. 우리 셋이 약속한 거예요.
네.
알겠죠?
네.
아, 좋아요.
오늘의 땡땡 날씨. 오늘은 형제자매 날씨입니다. 뚜지랑 싸울 때는 마음이 아파요. 마음 날씨 흐림. 겨울처럼 춥고 눈도 퐁퐁 내려요. 근데 사이좋은 날은 너무 따뜻해요. 친구들, 언니, 오빠, 동생이랑 행복하게 지내요. 약속!
네, 어린이 뉴스 뚜뚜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보조 앵커 뚜빠!
앵커, 뚜아! 앵커, 뚜지!
안녕!
안녕!
삐약삐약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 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